시간 없으신 분들을 위한 요약을 말씀을 드리자면, 이 재개발 전체의 구역 사업성은 그래도 나쁘지 않은 편이다. B2C 분석이 100%를 초과하다 보니까 사업에 있어서 타당성이 어느 정도는 존재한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개별 투자자 입장에서의 수익률은 사실 크게 좋지는 않다. 현재 프리미엄이 상당히 많이 붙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값을 주고 매입을 한다면 연개념의 수익률은 5%에 채 못 미치는 수익률을 받게 될 것이다. 여기까지 요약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캐시입니다. 자양4동에 대한 두 번째 분석 시간인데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번 주 말씀드리는 내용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참고사항으로 들어주시면서 잘 흐름을 따라오시면 그래도 대략적인 내용에 대한 이해가 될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내용을 먼저 요약을 좀 해보자면, 제가 하고 있는 이런 분석에 대한 기본적인 툴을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로우 데이터를 설정을 해서 그 데이터를 토대로 한 투자 분석까지 제가 쭉 이어나갈 것이고, 자양4동에 대한 전반적인 개요들, 그리고 재개발로 진행했을 경우에 추진 단계, 그리고 최근에 진행됐었던 이런 새로운 재개발 방식에 대한 설명, 또 두 가지의 개발 시나리오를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 한 가지는 크게 통개발을 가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또 두 번째로는 세부적으로 가로구역을 나름대로 설정을 해서 작은 형태의 개발이 되는 경우, 이 두 가지 시나리오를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개략적으로만 어떤 식의 투자 분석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우선 첫 번째로 이 통개발에 대한 부분을 먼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통개발이 진행된다고 했을 때는 기존에 있는 토지와 기존에 있는 이 건축물들, 이 부분에 대한 것을 이제 종전 자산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종전 자산 대비해서 새롭게 지어지는 아파트에서 발생하는 수익, 그래서 이 수익과 짓는 데 들어가는 여러 가지 비용들, 이 비용을 공제한 부분을 가지고 수익이라고 표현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수입은 어디서 발생을 하는지를 한번 보면, 아파트 개발 사업이 진행됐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수입은 크게 세 가지 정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일반 분양할 수 있는 세대수가 많이 나오게 될 경우는 이 일반 분양을 비싸게 하면서 가장 큰 수입원이 발생을 할 수가 있겠고요. 또 기존의 조합원이라고 하더라도 공짜로 새로운 아파트를 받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조합원들 역시 비용을 내고 아파트를 분양을 받게 되는데, 물론 일반 분양을 받는 분양가보다는 조금 저렴한 가격으로 조합원들은 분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합원 분양에 대한 수입이 있을 수가 있고요. 또 최근에는 상가를 많이 설정을 하지는 않고 있지만 그래도 일부 상가를 추가적으로 분양을 해서 나올 수 있는 상가 분양 수익도 이 수입에 포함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비용은 어디서 발생을 하냐면 모든 건축사업의 가장 기본적인 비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일단 토지를 매입하는 비용이 들어가겠고요. 또 그 토지 위에다가 새롭게 건축행위를 할 때 발생하는 건축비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 사업 전체의 이익 구조를 보자면 여기서 말씀드린 이 수입에서 비용을 공제한 나머지 부분이 이 사업의 시행자에게 돌아가는 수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사업의 시행자는 누구냐면 기존에 이 안에 토지 등 건축물을 소유하고 있었던 조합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비례율이라고 또 표현을 하기는 하는데 일반적인 사업에서 봤을 때의 B2C 분석의 구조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이 개발의 전반적인 부분을 설명을 좀 드려보자면, 자, 전체 구역에 대해서 통개발을 진행했을 경우를 가정하고 제가 대략적으로 수익 구조를 짜본 겁니다. 이 왼쪽에 있는 항목들을 보시면 크게는 종전 자산에 대한 부분, 또 새롭게 지어질 건축물에 대한 건축 설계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 새롭게 건축물들을 건축하게 됐을 때 발생할 공사비, 건축비에 대한 부분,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사업 전체에서 나올 수 있는 수입에 대해서 수입과 비용을 공제한 수익 구조에 대해서 이렇게 쭉 제가 항목을 표시를 해놨습니다. 한 가지 주의사항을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서 제가 잡아놓은 모든 항목들은 절대로 확정된 금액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미리 말씀을 좀 드리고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 재개발 사업이라고 하는 사업은 조합 사업이고 또 진행에 이르는 단계가 굉장히 많으면서 조합원들의 이해관계가 다양하기 때문에 사업이 언제 어느 정도 비용으로 마무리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은 그 누구도 장담을 하지 못합니다. 지금은 그림처럼 계획 잡힌 그대로 빠르게 진행이 되어서 3년, 4년 뒤에 준공 떨어질 것처럼 얘기를 하더라도 여태껏 흘러왔었던 재개발의 그 개발 흐름을 보면 잘 가던 사업도 넘어지는 경우가 있고요. 또 여태껏 진행이 안 되던 사업도 사업성 개선이 되다 보면 다시 조합원들이 협의를 시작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참고사항으로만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여기 있는 비용들 역시 이 건축비에 대한 부분도 앞으로 5년, 10년 뒤에 건축비가 얼마가 될지는 그 누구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을 기준으로 해서 대략적으로 세팅을 해본 것이다. 이 정도로 이해를 하면서 같이 따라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종전에 있는 이 종전 자산에는 대지가 있고 또 기존 건축물이 있겠죠. 그런데 이 대지 및 기존 건축물에 대해서 이 개별 조합원들이 전체 개발 사업에 얼마만큼을 기여했는지를 액수 단위로 판단하게 되는 시점이 오게 됩니다.
법적으로는 사업 시행 인가라고 하는 그 진행 단계를 기준으로 해서 사업 시행 인가일을 기점으로 종전 자산에 대한 감정평가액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이제 종전 자산 가액이다, 혹은 나중에 비례율까지 적용을 해서 권리가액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지금 기준으로 사업시행 인가가 언제 떨어질지는 누구도 모르다 보니까 현재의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대략적으로 제가 판단을 해본 것이고요. 여기 있는 이 평균 지분가라고 하는 게 앞으로 나중에 언제가 됐던지 평가가 나오게 됐을 때 현재의 가격이 그때의 평가 금액 정도가 될 것이다 라고 제가 세팅을 한번 해본 겁니다. 자, 대지 면적은 전체 이 구역에 대한 대지 면적을 제가 세팅을 해봤고요. 평균 경관연수는 여기 있는 이 윗부분에 대한 이 윗블럭들에 대한 평균 경관연수를 건축물 대장상의 경관연수를 뽑아서 세팅을 해봤습니다. 조합원 수 같은 경우는 물론 단독주택 조합원들의 대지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훨씬 더 크기는 합니다만 지분조합원도 숫자로 봤을 때는 만만치가 않죠. 그래서 단독주택 조합원과 지분조합원을 합치게 되면 1130명의 조합원이 예상이 된다. 평균 지분가는 이 자양4동에서 최근 있었던 실거래를 기준으로 해서 평균 한 4,500에서 5,000대 정도 지분이 거래가 되는 것을 제가 평균을 내서 세팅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있는 대지 면적에 지금의 지분가를 곱하면 전체 권리가액의 합계가 이 정도 금액이 산출이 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이 전체 개발 사업 입장에서는 개발에 필요한 토지를 매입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좀 들고요. 또 건축 설계에 대한 부분은 이건 나름대로 제가 머리를 좀 굴려서 생각을 해본 건데, 지금 분석하고 있는 이 자양4동 같은 경우는 단독주택의 비율이 상당히 높은 구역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단독주택 조합원 분들에게 20평대, 30평대의 아파트를 주겠다라고 하면 추가적으로 청산을 해줘야 되는 금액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수가 있고, 또 기존의 조합원 분들께서 그 부분을 별로 달갑지 않게 여겨 하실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단독주택의 조합원들을 위해서 대형 평형대의 구성 비중을 상당히 많이 높였습니다. 그래서 42평대가 전체 세대의 한 20%, 또 50평형대가 한 20%, 그래서 전체 2500세대 이상의 건축행위가 가능하면 그 중에서 거의 40%가량을 40, 50평대로 건축 설계를 설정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기부채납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건축행위가 들어가게 됐을 때 정비법상에는 기부채납을 시도 조례에 따라서 맥시멈 20% 혹은 15% 이런 식으로 의무적으로 기부채납을 하게끔 설정을 해놨는데, 상당히 많은 재개발 구역들이 10% 내지 혹은 15% 정도의 기부채납을 진행을 하고 난 이후에 남은 토지를 가지고 건축행위를 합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15% 정도의 기부채납 비율을 한번 설정을 해봤고요. 상가부지 면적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양 4동과 비슷한 토지를 가지고 있는 아파트 단지를 한번 이제 비교 대상으로 설정을 해서 이 비교 대상에서 현재 상가동이 사용하고 있는 부지 면적을 한번 측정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부지 면적이 한 1350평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상가 부지 면적을 일부 공제하고 나니까 토지 면적이 처음에 한 12만 제곱미터 정도에서 약간 줄어든 약 한 10만 제곱미터 정도로 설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반적인 신축 행위가 일어나는 건축물들이 보통은 한 285% 내외의 용적률, 그리고 20% 중후반대의 건폐율을 가지고 단지 설계가 되는 점을 감안을 해서 전체 연면적을 한번 설정을 해봤고요. 여기서 나온 연면적을 가지고 각 평형 구성을 한 겁니다. 그래서 평형 구성된 것을 조합원들이 우선적으로 높은 평수들을, 넓은 평수들을 가지고 간다라는 전제를 하고, 일단은 이 전체 건축 세대 중에 조합원 분양분부터 물량을 쭉 뽑았고요. 조합원 분양 물량이 조합원 수와 동일하게 세팅이 된 이후에는 나머지 건축 설계에 대한 잔여 세대들을 일반 분양하는 형태로 이 세대 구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앞으로 몇 년 뒤에 분양가가 얼마가 될 건지는 누구도 모르겠지만, 지금 앞에 있는 앞서 개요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릴 때 보여드렸었던 이 자양 1구역의 재건축 구역이 한 1년여 전에 분양을 했는데 10억대 초반대 정도에서 30평대가 분양이 이루어졌거든요. 하지만 앞으로 이 한강변을 끼고 있는 입지가 괜찮은 대단지 규모의 아파트라는 점을 감안을 해서 그런 정도의 분양가 수준이 아니라 조금 더 높은 수준의 분양가를 세팅을 했는데, 지금 서울의 거의 대부분의 지역들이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다 보니까 아무리 높게 분양을 하고 싶어도 한남뉴타운 같은 경우에도 4천만 원대를 크게 넘지 못하게 이 분양가를 제한을 하다 보니까 자양4동 역시 비싸게 분양을 하더라도 4천만 원을 크게 넘지는 못하지 않을까라고 한번 예상을 해본 겁니다. 그래서 이 4천만 원이라는 금액 대비해서 조합원들 같은 경우는 한 80% 정도 수준에서 분양을 받는다라고 설정을 한번 해본 것이고요. 상가 분양 같은 경우는 정확한 분양가 수준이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일반적으로 지금 서울에서 대단지 아파트의 단지 내 상가가 분양되는 평균 분양 가격을 1층과 1층 이외의 층수들을 구분을 해서 전반적인 분양가 수준을 한번 설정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수익 구조를 한번 보시면 토지비 및 건축비가 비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반 분양, 조합원 분양, 상가 분양에 대한 수입을 수입으로서 제가 이쪽에다가 잡아놨습니다. B2C 분석에 대한 내용을 한번 보면 수입 대비한 비용이 100%를 초과하니까 이건 이제 사업의 이윤까지도 이 비용에다가 같이 세팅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수입 대비 비용은 충분히 개발에 대한 가능성이 있는 정도의 비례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순수익 같은 경우에는 비용 대비해서 수입에서 비용을 공제를 하고 나니까 이 정도의 금액이 사업 시행자에게 돌아가게 되겠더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반적인 전체 개발 이익 구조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드렸는데 이 이익 구조에서 보고자 하는 거는 간단합니다. 정확하게 이렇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투자를 해야 된다. 이런 개념으로 접근을 한다기보다는 이 사업을 진행하게 됐을 경우에 조합원 개개인에게 이익이 될 만한 정도의 수익 구조가 나오느냐, 이 부분이 이제 앞으로 진행 여부에 대한 판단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 개발에 대한 타당성을 보기 위해서 이 수익 구조를 한번 짜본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반적인 사업 구조를 한번 살펴봤으면 이제 이 구역 내에 건물 혹은 토지 등을 매입을 해서 재개발에 대한 투자를 하는 개별 투자자 입장에서의 이 수익 구조 역시도 대충이나마 계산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먼저 짚고 넘어가자면 개인 투자자가 재개발에 대한 투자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기존의 구역 내에 있는 이런 단독주택 혹은 다세대 주택 같은 조합원의 자격을 얻게 되는 입주권 투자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것은 기존에 있었던 종전 자산을 매입을 해서 나중에 받게 될 종후 자산 대비해서 내가 조금 더 낮은 금액에서 매입을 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기대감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투자자 입장에서는 건축물과 토지 부분에 대한 종전자산 평가를 받게 되면서 나중에 발생할 조합원 분양가 대비해서 부족하다면 부족한 부분에 대한 추가 분담금이 발생을 하게 되겠고요. 만약에 종전 자산의 가액대가 훨씬 더 커서 종후자산, 조합원 분양가 대비해서 내가 기여한 바가 더 크다면 일부 청산금을 받게 되는 이런 구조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지금 투자자 입장에서 어떤 식의 투자 판단을 할 수가 있을 것이냐라고 한번 보면, 기존에 있었던 건축물은 어차피 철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남게 되는 부분은 토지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종후자산 역시 건축물과 토지 부분이 별도로 존재를 하는데, 신축 아파트를 짓게 됐을 경우에 발생하는 건축 비용, 그리고 토지가 기존에 예를 들어서 10평의 지분을 내가 투자를 했는데 33평의 아파트를 받았더니 그 속에 지분이 한 13평 들어있더라. 그러면 나는 10평의 지분을 납입을 한 상태에서 13평이면 추가적으로 3평의 토지를 추가 매입을 해야 되는 구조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부족한 지분에 대한 매입 금액을 내가 비용 지불하고서 매입을 하는 꼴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수익 구조를 통해서 투자 분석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런 식의 구조를 한번 짜봤는데 간단합니다. 일단은 기존에 있는 기존 종전 건축물에 대해서 한번 보면 한 23평 가까이 되는 공급 면적을 가진 단독주택의 지분 같은 경우는 10평이 못 미치는 한 9평 정도 되는 작은 물건을 내가 매입을 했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내 지분 역시 전체 기부채납 비율의 적용을 어느 정도 받게 되겠죠. 그러면 내가 이 사업에 기여한 부분은 7.79평의 지분만큼을 내가 전체 사업에 기여를 하게 되는 꼴이 됩니다. 그러면 내가 기여한 지분 대비해서 신축되는 건축물의 건축물과 그리고 이 건축물에 들어가 있는 대지 지분이 어느 정도인지를 판단을 해보면 내가 33평짜리 아파트를 분양 신청을 해서 33평짜리 아파트와 또 그 안에 부속되어 있는 11.6평 내외 정도의 대지 지분을 매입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가정을 한 겁니다. 그러면 11.58평에서 내가 기여한 7.8평 정도를 빼면 나는 한 3.8평 정도의 추가적인 지분 매입 비용을 내야 되는 상황이 돼버렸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내야 하는 추가 분담금을 한번 추산을 해보면 일단은 건축에 들어가는 전체 건축 비용, 평당 1,000만 원씩 계산을 해서 한 3억 3천 정도의 건축 비용, 거기다가 3.79평이라는 부족한 지분에 대한 매입 비용, 여기에서 매입 비용은 제가 아까 계산을 해드렸던 것처럼 평균 현재 상태에서의 지분 가격을 여기에다 세팅을 해서 곱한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내가 이 지분에 대해서 한 1억 9천 정도의 추가 지분 금액을 납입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니까 여기 있는 건축 비용과 추가 지분 매입 금액을 계산을 해보면 한 5억 2천 내외 정도의 추가 분담금이 예상이 돼버렸다는 거죠. 그러면 나는 기존의 종전자산을 얼마 주고 지금 사야 되는 상황이냐면 지금 올라가 있는 호가가 8억 5천만 원에 지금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면 8억 5천이라는 지금의 매수가에다가 앞으로 뭐 10년 정도를 대략적으로 잡아 넣었는데 10년 뒤에 발생할 추가 분담금까지 더하면 총 투자해야 되는 금액은 13억 6천만 원 정도, 13억 7천만 원 정도의 투자 금액이 예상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나중에 비용은 여기서 이제 드러났으면 나중에 나에게 예상되는 수익률은 어느 정도로 볼 수가 있을 것이냐. 그거는 간단하죠. 앞으로 이 지역에 신축으로 33평짜리 아파트가 들어가게 됐을 때 가격이 얼마 정도 할 건지를 한번 유추를 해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물론 어떤 식으로 시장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10년 뒤에 시세가 어느 정도 될 것이냐는 다 생각하시는 금액대가 다를 겁니다. 근데 저는 그냥 대충 한 20억 정도가 될 것이다 라고 가정을 한번 해봤고요. 그러면 내가 받을 수 있는 추가적인 이익은 비용 대비해서는 거의 한 6억에서 6억 5천 정도의 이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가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투자 기간을 감안해서 내 투입 금액 대비해서 수익률을 계산을 한번 해보면 수익률로서는 한 5% 내외 정도의 수익률이 예상이 되는 투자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반적인 개발 사업에 대한 사업 구조와 그리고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의 투자 수익률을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요. 일단 처음으로 진행했었던 사업 전체에 대한 수익 구조 계산은 어떤 개발 사업을 진행하고자 했을 때의 사전 타당성 조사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업 전체에 대한 이익이 어느 정도는 계산이 되어줘야 이 구역이 재개발로서 진행할 만한 여지가 있는지 혹은 없는지에 대한 판단이 가능하기 때문에 개발 사업에 대한 사전 타당성 조사 같은 개념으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본 결과 자양사동은 재개발로서의 어느 정도 충분한 타당성이 나오는 구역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두 번째로 투자자 입장에서 분석했었던 이 투자 분석은 일반적으로 이 업계에서 계산하고 하는 방식과는 좀 차별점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업계에서 재개발 분석을 할 때는 지금 현재 가격과 예상되는 조합원 분양가, 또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발생할 추가 분담금을 예상을 해서 지금 내가 드리는 비용 대비해서 어느 정도 이익이 날 것이다, 대략적으로 예상하는 방법이라면, 제가 오늘 해드렸던 방법은 성격으로 보자면 약간 원가법 같은 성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예상되는 건축비에서 발생할 비용과 그리고 토지 원가를 감안을 해서 내가 납부하게 될 추가 분담금 감안을 해서 총 나올 이익과 나의 투자 수익률이 어느 정도인지를 계산을 해본 겁니다. 물론 이게 정확하다고 절대 볼 수는 없겠지만 제가 이 계산을 해보는 이유는 어차피 개인이 가지고 있는 자금은 제한적입니다. 그 제한적인 금액을 어떤 구역의 지분을 사는데 드릴 것이냐에 대한 비교적인 판단 기준을 삼기 위해서 계산을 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자양사동에 5억이라는 금액을 투자해서 얻을 수 있는 수익률이 5%인데 망원동에 투자를 해서 얻을 수 있는 수익률이 10%라면 한정된 5억이라는 금액을 망원동에서 투자를 하는 게 더 낫겠죠. 그래서 이런 식의 비교 분석을 통해서 투자 지역을 어느 지역을 설정을 하는 것이 옳을 것이냐, 이 부분을 판단하기 위한 기준으로 계산을 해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드렸던 모든 이 계산 방법과 또 변수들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는 변수들을 가지고 제가 계산을 한 것이기 때문에 참고사항으로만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또 본인께서 바라보고 있는 이 시장의 전망들이 개인마다 전부 다 다르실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감안을 하셔서 투자에 대한 근거 자료로 판단을 해보시면 되지 않을까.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